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매물에서 가까운 고속도로 IC를 확인해 보면 대구 포항간 고속도로 서포항 IC까지의 거리는 약 12km 이내가 되겠습니다. 일조량 좋고 값싼 주말 농장 용도에 잘 맞는 땅을 소개합니다. 경북 영천시 임고면 소재지에 위치해 있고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토지 전체 면적은 1478제곱미터, 평수로는 447평인 매물입니다. 매물의 지목은 답이고 방위는 남서향입니다. 추천 용도로는 주말 농장 용도에 잘 맞는 매물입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도로에서 안쪽으로 약 한 60m 정도 들어가면 소개해드릴 매물이 위치해 있습니다.
주말 농장 용도에도 매우 잘 맞는 매물입니다. 가격 또한 매우 싸게 나온 매물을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곳입니다. 다리를 건너자마자 도로보다 얹혀 있는 이 위치가 제가 소개해 드릴 매물의 현장이 되겠습니다. 매물의 현장 모습입니다. 저 위쪽에 보이는 우사는 지금 현재 소를 키우지 않습니다. 비어있는 그 우사가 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쪽이 남쪽, 정확하게 이쪽이 남쪽인데요. 매물은 남서향으로 위치하고 있어서 햇살이 가득하게 내려쬐어주는 위치에 자리해 있습니다. 현재 답이나 밭으로 활용되고 있는 매물이고 2차선 도로에서 안쪽으로 약 80m 정도 들어간 곳에 위치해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경계 부분은 위쪽과 아래쪽은 청이 져 있고 또 매물과 아래쪽은 또 청이 져 있어서 한눈에 확연하게 확인이 가능한 그러한 매물이 되겠습니다. 매물의 지목은 답이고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며 매물 전체의 면적은 1478제곱미터, 평수로는 447평인 매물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곳이 도로 반대편 끝부분의 경계 부분입니다. 매물에서 면사무소까지의 거리는 약 19km 이내가 되겠습니다. 그곳에 편의시설들도 있습니다. 편의시설들은 이웃 면소재지에서 활용 가능하겠습니다. 전기는 2차선 도로 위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거리는 한 60m 정도 떨어진 것 같습니다. 또 상수도도 기존 마을까지 와 있어서 인입하는 데는 그렇게 크게 문제는 되지 않을 듯 합니다.
이상으로 값싸고 일조량 좋은 곳으로 주말 농장하기에 좋은 매물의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성 땅돌이 TV의 박소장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